Hello everyone! 여러분의 reading buddy 니콜입니다. 오늘도 우리 Easy Story House와 함께 재밌게 영어동화 차근차근 읽어볼 텐데요. 오늘 이야기에 관한 clue를 니콜이 줄 테니까 잘 들어봐요. This story is about a little girl and three bears. 한 소녀랑 곰 세 마리? 머릿속에 떠오르는 이야기 있나요? 자, 그럼 오늘의 이야기 읽기 전에 단어 먼저 배우고 시작할게요. Easy words. 자, 오늘의 이야기에서 중요한 여섯 개의 단어를 니콜이 뽑아왔습니다. 우리 단어 함께 알아볼게요. 첫 번째 단어는요. Store. Store. 어, 친구들도 따라 읽어야죠. Store. Very good. So, what's a store? Store이 뭐예요, 친구들? 그쵸? 여기 그림 보니까 친구들이 뭐를 사러 가는 가게를 뜻합니다. 우리가 가게를 뜻하는 말이 shop도 있지만 store도 있어요. 그래서 책을 파는 가게, 서점은 bookstore 이라고 할 거고요. 학용품 파는 문구점 이런 거는 stationery store, 이렇게 뭐뭐뭐 store 붙여주면 됩니다. Store, 가게라는 뜻이고요. Now, the second one. 두 번째 단어는요, 친구들, forest. Forest. Forest 뭐예요, 친구들? 그림 딱 보니까. 그쵸. 나무들 막 많이 보이고 숲을 얘기합니다. 우리 숲속에 많은 동물들이 살고 있죠. 오늘 이야기의 배여, 배경이 되는 것이 바로 이 forest, 숲속, 숲입니다. Forest. 자, 세 번째 단어는 어, walk, walk. 친구들 이거 조심해야 돼요. L 있다고 walk 아닙니다. 우리 work, 일하다라는 work랑 걷다라는 이 walk를 헷갈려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아니요. 이거는 친구들 따라해보세요. Walk, walk. 그렇지. 이렇게 발음하고요. 뜻은 걷다라는 뜻입니다. Walk. 잘 기억해 두고요. 다음 단어. 자, 이거 친구들 읽을 수 있나요? 이 단어는 좀 많이 봤을 텐데. Well, let's read it. Hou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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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림 보니까 house는 무슨 뜻이에요? 그치, 집이라는 뜻입니다. 우리 집이라는 단어가요, 보통 home이라는 게 있어요. 이 home은 사람이 사는 모든 종류의 집을 얘기를 하고요. House 같은 경우는 이렇게 우리말로 주택, 주택이라는 걸 house라고 할 수 있고, 요즘 친구들은 house보다는 어디 많이 살아요? Apartment, 아파트에 많이 살죠. 그런 것들도 친구들이 함께 알아두면 좋겠습니다. House. 다음 단어는 bowl. 지금 화살표는 여기 잘 봐야 돼, 친구들. Bowl. 이거 발음은 B, O, U, bowl입니다. 친구들 해볼까요? Bowl.
Bowl. Good. Bowl은요, 우리 그릇인데 그릇 중에서 친구들이 알고 있는 이렇게 납작한 그릇 말고 밥그릇 대접 또는 국그릇 대접 같이 깊은 그릇을 우리가 bowl이라고 얘기를 해요. Can you read it? Bowl. Very good. 자, 그러면 마지막 단어. 오늘의 여섯 번째 단어입니다. 아, 단어가 너무 길죠? 친구들 읽을 수 있어요? Porridge 이네요. Porridge. Porridge. 한 번 더. Porridge. 요거 읽을 때 친구들 porridge 이렇게 읽으면 안 되고요. 제일 앞에다가 딱 강조를 줘서 porridge라고 읽는 겁니다. Can you? Porridge. Good. 자, 그럼 porridge는 뜻이 뭘까요? 그릇 안에 담겨있는 요거 요건데 porridge는 말하자면 음, 죽 같은 거예요, 친구들. 이렇게 어, 물이 많은 그런 국 같은 게 아니라 끈적끈적 죽 같은 거를 우리가 porridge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친구들 단어 여섯 개 함께 읽어봤어요. Porridge, bowl, 따라 읽어봐요. House, 그리고 oops, 청청청, walk, and forest. 제일 처음 단어 뭐였지? 그쵸, store. 자, 이렇게 여섯 단어 함께 배워봤습니다. Now, here's a quiz for you. 니콜이요, 지금 배운 단어들 친구들이 잘 기억하고 있는지 퀴즈를 내볼 겁니다. 자, 니콜이 한 단어를 지금 고를 거예요. 뭐 고를까? Okay, I got it. 지금 손에 니콜 딱 끼고 있어요. I'll give you a quiz. 잘 듣고 어떤 단어를 설명하는 문장인지 맞춰보면 됩니다. Now, this is a place where there are many trees. 한 번 더. This is a place where there are many trees. 친구들 trees 말면 맞출 수 있어요. What is it? That's right. It is a oops. Forest. 숲이네요. 니콜이 this is a place. 장소인데 where there are many trees. 나무가 많은 장소라고 했으니까 정답은 forest가 되겠죠. Well done. Now number two. 또 골라볼게요. 뭐를 골라볼까, 니콜이? Okay. Number two. People buy things here. 한 번 더. People buy things here. What is it? That's right. It is a store. 가게가 되겠죠. People, 사람들이 buy, 사요, things, 물건들을 here, 여기에서. 정답은 store이 되는 겁니다. Now the last one. 이번에는 니콜이 뭐를 골라볼까?
골랐어요, 친구들. 자, 이번에 number three 퀴즈입니다. This is like thick soup. 한 번 더. This is like thick soup. Thick soup. What is it? 그쵸? Thick soup 들었다면 친구들 맞출 수 있을 겁니다. The answer is 짠! Porridge입니다. 니콜이 this is like 이거는 뭐 같아요? Thick. 그쵸? 이렇게 뭔가 끈적끈적하고 되직한 soup. 스프 같은 거예요. That's porridge. 죽이 되겠죠. Well done. 자, 이제 우리 읽기를 위해서 필요한 단어 여섯 개 모두 배워봤으니까 본격적으로 책으로 뛰어들어가 보겠습니다. Let's jump to the story. 짜잔! 오늘 우리가 함께할 이야기 Goldilocks and the Three Bears입니다. Goldilocks는요, 우리 이야기 주인공 소녀의 이름이에요. And the Three Bears, 곰 세 마리. 이건 친구들이 잘 알고 있죠. 이야기의 지은이가 누굴까요? 친구들은 잘 안 보이겠지만 Adapted by Gina Kim이라고 쓰여 있네요. Gina Kim이라는 작가분이 이 이야기를 다시 써주신 거고요. 그림은 Illustrated by 와이 케이 Kim. 와이 케이 Kim이라는 그림 작가분이 그림을 그려주셨습니다. 이렇게 친구들 영어 동화책을 읽을 때는요, 먼저 제목 읽고 지은이가 누군가 또 그린이가 누군가를 알아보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이 그림을 먼저 살펴보는 거예요. Look at the cover. 표지 그림부터 함께 보도록 할게요. What do you see? Or who do you see? 친구들은 그림에서 뭐가 보이나요? Yes, you see three bears. The father bear and mother bear and baby bear. 아빠 곰, 엄마 곰, 아기 곰 이렇게 곰 세 마리가 있죠. Now, who are the bears looking at? 지금 곰 세 마리가 누구 보고 있어요? Who are they looking at? That's right. They're looking at a girl. 여기 소녀를 보고 있네요. What is she doing? 뭐 하고 있어요? She's sleeping and about to oh, wake up. 잠을 자고 있는 소녀가 지금 일어나려고 하고 있죠. 잠에서 깨어나려고 하고 있어요. Now look at that. She's in bed. 지금 침대에 있는데요. Whose bed is that? 누구 침대일까요? Well, here's the clue. 여기 침대 머리만 보니까 머리맡이 무슨 모양이에요? A bear. 곰 모양이죠. Now look at the slippers. 슬리퍼도 보니까 bear slippers. 곰돌이 모양이죠. And if you look at the picture over there, there's a picture of a family. The bear family. 곰 세 마리의 그림이 있네요. 그럼 이거 누구 집일까? That's right. This is the bear's house. And the bed is maybe the baby bear's. 아기 곰 침대겠죠. Hmm, interesting. 이상하죠? 왜 소녀가 곰의 침대에서 자고 있을까요?
Well, that's what we're going to find out. 자, 우리 이렇게 표지를 보니까요. 이야기의 주인공이 누구고 또 이야기가 어떻게 이어질지 궁금증을 자아내게 하죠. 이렇게 표지를 먼저 보는 것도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실제로 이야기 속으로 뛰어들어서 함께 이야기 읽어볼게요. 첫 번째 페이지. Now look at that. Whoops. Look at that. Now this is the first picture. 우리 그림 먼저 볼게요. Who do you see here? <gasps> 우리 좀 전에 봤던 소녀 보이죠? There's that girl. And who might this be? 누굴까요? That's right. It's her mother. 엄마겠죠. 소녀랑 엄마가 집에서 they're reading a book. 책을 읽고 있습니다. Look. This is the story of Goldilocks and Three Bears. 이야기의 처음이네요. This is, 이 이야기는요, the story of 누구의 이야기라고요? Goldilocks, 우리 여자친구, and Three Bears. 좀 전에 봤었던 세 마리 곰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Goldilocks is a little girl. 소녀에 대한 소개가 나오네요. Goldilocks는요, a little girl. 어린 소녀예요. And she lives with her mother. Live는 살다라는 건데요. 누구랑 함께 산다고요? With her mother. 엄마랑 같이 산다라는 골디락스에 대한 소개가 나왔습니다. Now, 어느 날요, 엄마랑 골디락스가 얘기를 나누고 있어요. Now, look at her mother. She is giving something to Goldilocks. 뭐 주고 계시죠? What is it? It's a basket. 바구니 같은 거예요. 바구니를 주면서 뭐라고 말씀하고 계실까요? One day, 어느 날, her mother says, 엄마가 말씀하세요. Goldilocks, go to the store. 골디락스야, go to the store. Store 기억하고 있죠, 친구들? 맞아요. 가게로 가렴, 가게에 가렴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Buy two muffins and some bread. Buy, 사오렴, two muffins. 친구들 머핀 알고 있나요? 컵케이크 같은 거. 컵케이크, 머핀 두 개랑 and some bread. 빵을 좀 사오려무나, 사오려무나 라고 엄마가 말씀을 하십니다. 골디락스 뭐라고 말할까요? 싫어요. 엄마가 가요. 아니죠. 골디락스는 착한 어린이입니다. Goldilocks says, okay. 알았어요, 엄마. 잘 다녀올게요. Her mother says, 엄마가 한마디 더 덧붙이시는데요. Be careful. 조심해야 한다. Don't go through the forest. Don't. Don't 하면 친구들 뭐뭐 하지 마 라는 뜻입니다. Go through. 통과해서 가지 말아야 한다. 어디를요? The forest. 숲속을 통과해서 가면 안 된다. 조심해야 된다. 라고 엄마가 당부를 하시네요. 골디락스는 엄마 말 잘 들을까요?
But, 하지만 Goldilocks walks through the forest. Walks through the forest. 지금 바로 엄마가 숲속 통과해서 가면 안 된다 라고 하셨는데 walks through the forest. <gasps> 숲을 통과해서 걸어가요. She isn't afraid. Afraid는 두려워하는인데 she isn't afraid라고 했으니까 골디락스는 두려워하지 않아요. 나는 숲에 뭐가 있든 상관없어. 나는 하나도 안 무섭거든. 이라고 당당하게 숲을 걸어가는 겁니다. 자, 그럼 숲에는 누가 살고 있을까요? Look at the picture. There are the bear, bear family. The father bear, mother bear, and the baby bear. 지금 숲속에는 곰돌이 가족이 살고 있어요. 곰 숲속에 사는 거 친구들 알고 있죠? 숲속에 곰이 있기 때문에 아마 엄마는 위험하니까 숲속을 걸어가지 말라고 했었을 거예요. 하지만 Goldilocks isn't afraid. She walks through the forest. Look at that. The three bears live in a little house in the forest. The three bears, 여기 보이죠? Live. 기억하고 있나요? 살다란 뜻이죠. In a little house. 작은 집에 in the forest. 숲 속에 있는 작은 집에 곰 세 마리가 살고 있어요. Father bear, 곰 세 마리가 누구냐? 우리 알고 있죠. 친구도 한번 읽어볼까요? Father bear, Mother bear, and baby bear. 아빠 곰, 엄마 곰, 애기 곰 이렇게 살고 있다는 뜻이죠. 자, 집안에 들어가 보니까요. 곰돌이 집안이라서 곰돌이 chair가 있습니다. There are how many chairs? Three chairs. 우리 지금 가족이 세 명이라서 의자가 세 개인 거예요. Now look at this chair. This chair is big. 지금 크죠? 누구 chair일까요? That's right. This is a chair for the father. 아빠 곰 거고요. This is mother bear's chair. 그리고 이거 조그만 거 귀여운 거는 the baby bear's chair. 그렇겠죠, 친구들? In the bear's house, 곰의 집에는요, there are three chairs. There are 이라고 하면 친구들 뭐뭐가 있다라는 뜻입니다. 요 뒤에 이어서 뭐가 있는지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There are three chairs. 의자가 세 개 있어요. A big chair for Father Bear. 지금 안 끝났어요. Father Bear. A big chair. 큰 의자. For 누구를 위한? Father Bear. 아빠 곰을 위한 큰 의자가 있고요. 이어서 A smaller chair for Mother Bear. 지금 큰 의자보다 조금 더 작죠. A smaller, 더 작은 chair, 의자가 있어요. 누구를 위한? For Mother Bear. 엄마 곰 의자가 있고요. And the little chair for baby bear. 아기 곰을 위한 작은 의자도 있죠. 그럼 집안에 의자만 있을까요? No. 다른 것도 있겠죠. 부엌으로 갔더니 this is the kitchen. 부엌으로 갔더니 there is a table.
식탁이 있고요. And on the table there are three bowls. 음? 그릇이 세 개 있네요. 자, 친구들, bowl은 어떤 그릇이에요? 그치, 우리가 이렇게 오목하게 밥 먹고 국 먹고 하는 그런 그릇을 우리가 bowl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납작한 그릇은 친구들이 알고 있듯이 dish or plate라고 하면 되겠죠. So there are three bowls and the spoons on the table. Look at that. There are three bowls on the table. 식탁 위에 세 개의 bowl이 있는데요. 제일 큰 거 누구일까? 아빠 곰 거. A big bowl for Father Bear. 그쵸? 아빠 거. 그러면 좀 더 작은 거. A smaller bowl for Mother Bear. 엄마 거. And the little bowl for Baby Bear. 아기 곰은 여전히 작은 걸 갖고 있겠죠. 자, 그러면 there are three chairs. 의자도 세 개 있고요. There are three bowls. 그릇도 세 개 있고요. 또 뭐 있을까, 집안에? There are three beds. 침대가 있겠죠. 이제 친구들 잘 알 수 있어요. 여기 제일 큰 건 누굴까? 그쵸? A big bed for Father Bear. A smaller bed for Mother Bear. And the little bed for Baby Bear. 지금 우리 반복되니까 친구들 딱 봐도 이제 머릿속에 떠오르죠? 생각한 게 맞는지 한번 볼까요? There are three beds in the bedroom. 그쵸? 침실에 세 개의 침대가 있어요. A big bed for Father Bear, a smaller bed for Mother Bear, and a little bed for Baby Bear. 자, 이렇게 곰들의 집 소개가 끝이 났습니다. 음, 식사 시간이네요. 이제 밥을 먹을 시간이 돼가지고 곰돌이 가족들이 bowls, 그쵸? bowl에다가 음식을 막 먹고 있어요. 이 음식 뭘까요? What do you think they're eating? 뭐 먹고 있을까? 이거 지금 떠먹는 거 보니까 뭔가 이렇게 물컹물컹 어, 죽 같은 거 같죠? 죽이 무슨 색? 초록색. 곰이라서 풀로 만든 죽을 먹는 것 같아요. The three bears sit at the table. Sit. 앉다. 그쵸? 테이블 주변에 딱 둘러 앉아서 they eat the porridge. Porridge 뭘까요? Porridge. 우리가 지금 생각했던 죽이라는 단어가 porridge입니다. 한번 해볼까요, 친구들? Porridge. Porridge. 맞아요. 우리 단어 할 때도 했었어요. They eat the porridge. 죽을 막 먹어요. 그런데 아빠 얼굴 보세요. 좀 뭔가 문제 있는 것 같죠? The porridge is too hot. 문제가 뭐라고요? 죽이 너무 뜨거운 거예요. 너무너무 뜨거워요. Father Bear says. 그래서 아빠가 말씀을 하시죠. This porridge is hot. 죽이 너무 뜨거운데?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하, <laughs> 죽이 뜨거우면 지금 당장 못 먹겠죠. 그러면 억지로 먹을 게 아니라 식을 때까지 기다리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곰돌이 가족이요, 죽 식을 때까지 기다리면서 산책을 나가네요. Look. Mother Bear says, The porridge is too hot. 엄마도 한 번 더 말씀하시네요. 죽이 너무 뜨거워요. We can't eat it now. Can't. 친구들, can 하면은 할 수 있다. Can't 라고 하면 할 수 없다라는 뜻이죠. 우리 이거 지금 못 먹겠어요. Let's go for a walk. 우리 go for a walk. 산책이나 갈까요? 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So, 그래서 the three bears go for a walk in the forest. 친구들, walk가 걷다라는 뜻인 거는 알죠? 근데 우리가 go, 가는데 for, 뭐를 위해서? A walk, 걷기 위해서. 산책을 가다라는 뜻으로 go for a walk 라는 말을 씁니다. Go for a walk. 한번 해봐요. Go for a walk. Very good. So the three bears go for a walk in the forest. 숲속으로 곰돌이 가족들이 산책을 하러 간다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우리 이야기가 되게 긴데요. 지금 여기까지만 읽을 거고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나머지 부분 읽어볼 겁니다. 자, 그렇다면 니콜, 제가 영어책을 니콜이랑 읽었는데 제가 정말 잘 기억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고민되죠? 그래서 니콜이 우리 친구들이 정말 잘 읽었는지 점검할 수 있는 퀴즈를 준비했습니다. Are you ready? 오엑스 퀴즈! 예! 자, 우리 친구들이 이야기를 정말 잘 이해했는지 점검하면 오엑스 퀴즈 시간입니다. 니콜은 이렇게 오엑스판 만들어 왔는데요. 우리 친구들도 집에서 이렇게 빨대나 나무젓가락에 종이 붙여서 예쁜 오엑스판 만들어도 되고, 또는 지금 니콜 이렇게 오엑스 만들어 놨죠. 친구들은 화면을 터치를 해줘도 되는 겁니다. So, here's a sentence. 니콜이요, 이야기에 관한 문장을 하나 줄 거예요. 친구들 요거 잘 보고 이 문장이 우리가 조금 전에 읽은 이야기의 내용과 같다라고 한다면 O 표시해주면 되고요. 아닌데, 다른데? 라고 한다면 X 표시해주면 됩니다. Can you do it? 할 수 있습니다, 친구들. Now, number one. Goldilocks is a little girl. Goldilocks is a little girl. O or X? 정답은? 두구두구두구두구. 그쵸? 정답은 O입니다. 왜요? 우리 이야기 초반에 Goldilocks is a little girl. 골디락스는 어린 소녀예요 라고 소개하는 문장 그대로 나왔었어요. 잘 기억하고 있나요? Good job. Now number two. Goldilocks lives with their father. 한 번 더. Goldilocks lives with their father. 자, 준비. O or X? 정답은 X가 되겠죠. 왜 X예요, 친구들? 우리 이야기 첫 번째 페이지 생각해 보세요. Goldilocks lives with 누구랑 살아요? Her mother. 턴턴턴턴. 엄마랑 산다고 했잖아요. 근데 여기 father이라고 했으니까 정답은 X입니다. 이거 맞췄나요, 친구들? Well done. Now number three.
The three bears live in the forest. 한 번 더. The three bears live in the forest. 문장 내용 무슨 내용인지 알고 있나요? 우리 한번 점검해 보겠습니다. O, X, 정답은? O가 정답이 되겠죠. 우리 이야기 또 초반에 서, 어, 소개할 때요. 곰 세 마리, 곰돌이 가족들은 they live in a little house. 아주 작은 집에 사는데 어디에 있는 작은 집? In the forest. 숲속에 있는 작은 집에 산다고 했으니까 그 곰들은 숲속에 산다는 말도 정답이 되겠죠. 정답은 O입니다. 친구들 세 문제 모두 맞췄나요? Great! 자, 이번에는 오늘 읽은 스토리로 신나게 chant를 불러볼 거예요. 오늘 우리 이야기에는요, there are가 들어간 문장이 몇 개 있었어요. There are는요, 무엇 무엇이 있다라는 뜻입니다. 뒤에 무엇이 있는지를 우리 친구들이 덧붙여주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세 개의 의자가 있다라고 하려면 there are 세 개의 의자, three chairs라고 하면 되겠죠. 따라해볼까요? There are three chairs. There are three chairs. 한 번 더. There are three chairs. There are three chairs. Very good. 그럼 이건 어때요, 친구들? 세 개의 대접, 이 그릇이 있다라고 하려면 there are three bowls 라고 하면 되겠죠. 따라해 볼게요. There are three bowls. There are three bowls. 조금 빠르게 There are three bowls. There are three bowls. Well done. 마지막입니다. 이번에는 친구들 세 개의 침대가 있다라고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There are까지는 똑같고요. 세 개의 three 침대, beds 라고 하면 되겠죠. 따라해 볼게요. There are three beds. There are three beds. 조금 더 빠르게 There are three beds. There are three beds. Very good. 자, 그럼 우리 there are 이 문장들을 리듬에 맞춰서 chant로 불러볼게요. Let's chant. There are three chairs. There are three chairs. There are three bowls. There are three bowls. There are three beds. There are three beds. Very good. 그럼 처음부터 끝까지 다시 한번 불러봐요. There are three chairs. There are three bowls. There are three beds.
Cool. 짠! 자, 이제는 우리 친구들이 영어 짱이 되기 위한 도전의 시간, Easy Mission 시간입니다. 먼저 친구들은 포스트잇을 촉 <laughs> 준비를 해주세요. 자, 미션이라는 건요, 친구들. 친구들이 영어 짱이 되기 위해서 해내야 되는 도전 과제입니다. 오늘은요, listening mission. 듣기 과제를 니콜이 준비를 해왔어요. 어떻게 하느냐? 니콜이 뿅 사라지고 나서 나오는 화면, 그리고 화면을 보면서 친구들은 어떤 문장을 듣게 될 겁니다. 문장을 잘 듣고요. 문장이랑 일치하는 단어, 옳은 단어에다가 포스트잇을 촉, 촉 붙여주면 되는 거죠. 그러고 나서 니콜과 함께 정답을 확인해 볼 겁니다. 포스트잇 준비하시고 시작! 자, 일 번 미션 그림 잘 보고요. 들어볼게요. There are three beds in the bedroom. 한 번 더. There are three beds in the bedroom. 자, 친구들 정답 찾았나요? 포스트잇 붙인 그대로 보면서 정답 확인합니다. three, two, one. 정답은? 짠! 그쵸? Bedroom. 마지막 단어가 bedroom이란 거 잘 들었나요? 자, 이제는 이 번 함께 해보겠습니다. Number two. Now listen. They eat the porridge. 한 번 더. They eat the porridge. 하하하, 친구들 들었습니까? 정답 찾아서 포스트잇 착 붙여주세요. 삼 초 후에 정답 확인합니다. three, two, one. 정답은? 그렇죠. They eat the porridge. 먹다라는 eat 분명히 들었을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 미션. 그림 잘 보고요. Let's listen. So the three bears go for a walk in the forest. 한 번 더. So the three bears go for a walk in the forest. 자, 좀 길었는데 친구들 이 단어는 잘 들었을 겁니다. 정답 확인해 볼게요. three, two, one. 정답은? 그쵸? Go for a walk. 산책하다 기억하고 있죠? Walk에 포스트잇 붙였다면 정답. 우와, 우리 친구들 다 맞췄네. 정말 잘했어요. 잘했으니까 선생님이 사랑을 줘야지. 자, 우리 친구들 오늘 Goldilocks and the Three Bears 첫 번째 부분 함께 읽어봤는데요. 오늘 읽은 이야기는 스스로 다시 한번 읽어보기로 약속하면서 우리 오늘의 이야기 영상으로 다시 한번 감상할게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See you!
This is the story of Goldilocks and Three Bears. Goldilocks is a little girl. She lives with her mother. One day her mother says, "Goldilocks, go to the store. Buy two muffins and some bread." Goldilocks says, "Okay." Her mother says, "Be careful. Don't go through the forest." But Goldilocks walks through the forest. She isn't afraid.
The three bears live in a little house in the forest. Father Bear, Mother Bear, and Baby Bear. In the bear's house, there are three chairs. A big chair for Father Bear, a smaller chair for Mother Bear, and a little chair for Baby Bear. There are three bowls on the table. A big bowl for Father Bear, a smaller bowl for Mother Bear, and a little bowl for Baby Bear. There are three beds in the bedroom. A big bed for Father Bear, a smaller bed for Mother Bear, and a little bed for Baby Bear. The three bears sit at the table. They eat the porridge. The porridge is too hot. Father Bear says,
This porridge is hot.
Mother Bear says, The porridge is too hot. We can't eat it now. Let's go for a walk. So the three bears go for a walk in the forest.